야, 김애플 또 늦냐?
애플이 집에 모자 두고 와서 쓰고 온대.
얘들아, 나도 불러줘서 고마워.
근데 미체리는 누가 불렀어?
내가 같이 놀자고 불렀어.
여어, 히사시부리.
야, 김대상 왔다, 김대상.
얘들아 기다렸지. 대상 트로피 좀 닦고 오느냐고.
그나저나 왜 모이라고 하신 건가요? 긴급 상황이라고 하시던데.
중요한 회의건이 있어.
뭔데?
해치가 갔으니까 소꿉놀이 역할을 새로 정해야 해.
그딴 것 때문에 모인 거면 난 집에 갈래.
아니야, 아니야, 진짜 중요해. 미체리도 새로 왔고 엄청난 고민이야.
그럼 그 전의 역할은 계속 유지해야 하는 거야?
당연하지. 스피카는 땡땡 역할 어때?
아니, 어떻게 그런.
원래 이런 건 막내가 하는 거야.
알겠어요. 제가 해볼게요.
미체리는 무슨 역할을 줘야 할까?
나는 그럼 혹시 메이 짝사랑하는 역할 해도 돼?
야, 그럼 이거 사랑과 전쟁 돼. 메이 결혼한 컨셉이야.
나쁘지 않은데?
안 돼, 이거 어린이 프로그램이야.
에휴, 오늘은 또 어떤 스토리길래.
좋아, 그럼 시작한다. 각자의 역할에 최선을 다해주도록.
하, 나왔어요.
여보, 오셨어요.
아우, 김 부장 그 자식 진짜 내가 언젠간 개박살 내줄 거야.
여보, 오시자마자 그렇게 화를 내시면 유유.
아, 미안해. 당신 오늘 잘 지냈어요?
뭐 그럭저럭. 휴.
무슨 일 있었어요?
사실 오늘 학교에서 전화가 왔었어요. 오늘 애들이 학교를 안 왔다고.
뭐라고? 학교를 안 가? 이놈의 자식들 어딨어? 야, 김뽀얌 김애플 당장 이리 나와봐. 너희 지금 이게 무슨 소리야? 학교를 안 갔다니?
뭐하러 학교를 맨날 나가야 하는 건데요? 엄마도 쉬고 싶을 때 직장 휴가 내잖아요.
그거는 엄마 직장이고 너네는 학생이 학교를 빠지면 어떡해. 김뽀얌, 너 말해봐 어디 갔었어?
흑염룡이 학교에 가지 말라고 시켰어요.
아오, 또 그놈의 흑염룡 타령. 아무리 중이라고 해도 그렇지. 너네 무슨 나쁜 짓 하고 다니는 거 아니야.
무슨 나쁜 짓을 해요. 엄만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뭐? 이 자식들이 회초리 가져와.
누나가 좀 참아. 얘네 아직 사춘기잖아.
너는 저번에 면접 본 곳 결과 나왔어? 어떻게 됐어?
아니 그게.
또 떨어졌어? 넌 지금 나이가 몇인데 언제까지 이러고 살 거야? 어?
여보, 유유.
이모, 오셨어요?
어, 그래. 우리 미첼이 오늘 유치원 잘 다녀왔니?
네, 이모. 근데 이모 화나셨어요?
아니야, 미안해. 화 안 났어. 얼른 들어가서 형들이랑 놀아.
네. 형, 나랑 레고 하자.
하, 알았어.
나는 그럴 시간이 없어. 흑염룡과 대화를 해야 해.
야, 이상한 말하지 말고 이리 오기나 해.
에휴, 진짜 저것들 커서 뭐가 될런지.
여보, 드릴 말씀이 있어요. 잠시 방으로. 아무래도 아이들이 강아지 패치를 잃어버린 이후로 좀 더 정서가 불안한 게 아닌가 싶어요.
그건 그렇죠. 저도 아직도 마음이 힘든걸요.
아이들 마음이 진정될 때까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그냥 기다려줘 볼까.
아무리 그래도 학교를 빠지는 건 안 돼요. 해야 할 일은 해야죠. 그리고 아직 애들이라 항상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고요.
그건 그렇지만
어쨌든 또 이런 일이 생기면 저놈의 자식들 아주 단단히 혼내줄 테니까 그땐 말리지 말아요. 안 그래도 미첼이가 갑자기 같이 지내게 되어서 빠듯해 죽겠는데 애들이 말을 안 들으니까 더 힘드네.
그래도 애들이 미첼이 얼마나 잘 챙겨주고 놀아주는데요.
그래요? 안쓰러운 미첼이 갑자기 엄마가 오래동안 외국에 나가야 해서 얼마나 마음이 허전할까. 아무튼 내일 애들 담임 선생님한테 전화 좀 해봐야겠어요.
야, 김뽀얌, 너 도대체 오늘 낮에 어디 갔다 온 거야? 너 찾느냐고 낮까지 학교 못 갔잖아. 너 뭐하고 다니는 건데?
흑염룡. 흑염룡이 날 필요로 해.
어쩔 TV 진짜. 야, 너 내일은 학교 나와라. 너 때문에 나까지 담임 선생님한테 혼나잖아. 아우, 몰라니 알아서 해. 저 개노답 진짜.
형아, 개노답이 뭐야?
답답하게 행동하는 사람을 개노답이라고 해. 근데 너는 그 말 쓰지 마. 안 좋은 말이야.
알았어. 형아, 나랑 종이접기 하자.
그래 그래, 뽀야미 형은 좀 혼자 시간이 필요한 것 같으니까 나가자.
네, 여보세요?
아, 뽀야미 어머니 안녕하세요. 저 뽀야미 담임입니다.
아, 네. 선생님, 근데 무슨 일로?
다름이 아니라 오늘 소지품 검사를 했는데 뽀야미 가방에서 라이터가 나와서요.
라이터요?
네, 일단 안전상의 문제로 라이터는 압수했고요. 어머님께도 말씀드려야 할 것 같아서 연락드렸어요.
아, 네. 선생님, 혹시 우리 뽀야미가 나쁜 짓을...
라이터 외에 다른 물건은 발견하지 못해서 조금 지켜보겠습니다.
네, 정말 죄송합니다. 저도 집에서 이야기해볼게요. 김뽀얌, 넌 오늘 집에 가면 죽었어. 김뽀얌, 너 이리 나와.
여보, 왜 그러세요?
학교에 라이터를 가지고 가? 아까 담임 선생님한테 전화 왔었어. 너 라이터 왜 가지고 있었어?
흑염룡.
그놈의 흑염룡 그런 말도 안 되는 거로 자꾸 핑계를 대. 종아리 걷어.
싫어요. 나 나갈 거야.
지금 시간이 몇 신데 밖에를 나가. 나가서 고생을 해봐야 정신을 차리지.
여보, 아무리 그래도 지금 저녁인데 너무 위험하지 않을까요? 가서 찾아봐야 할 것 같은데.
뭘 찾아? 그냥 냅둬.
제가 나가서 찾아볼게요.
어딜 나가, 너는 이 시간에.
그래도 제 동생이잖아요.
여보세요? 어? 누구 엄마 무슨 일이야? 네? 공사장이요? 네, 맞는 것 같아요. 고마워요. 여보, 겉옷 챙겨요. 얘네 어디서 뭐 하는지 알 것 같아요. 방금 애플이가 공사장으로 들어가는 걸 누가 봤대요?
여보. 우우우.
아무래도 우리가 아이들을 잘못 키운 것 같아요.
제발 아이들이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지만 않았었으면.
아무래도 나쁜 길로 빠진 것 같아요.
누나 나도 같이 갈게. 나도 삼촌으로서 좋은 모습 보여주지 못한 것 같아서 마음이 안 좋아.
그래, 우리 가족 모두의 책임이야. 같이 찾으러 가자. 미첼아, 너도 같이 가자. 집에 혼자 있을 순 없으니까. 자, 갑시다. 김뽀얌! 김애플!
엄마!
너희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엄마, 그게 아니고 저희 얘기를 좀 들어보세요.
이 시간에 이런 곳에 나와 있는 거 자체가 이미 큰 잘못이야.
엄마, 그런 거 아니에요. 제발. 아, 답답해.
이모 애플이 형이 개노답이래요.
됐어, 빨리 이리 와.
멍, 멍멍.
강아지? 이게 무슨...
뽀야미가 얼마 전에 학교 가다가 발견한 유기견인데 계속 돌봐주고 있었대요. 이름이 흑염룡이래요. 밤에 추울까봐 라이터로 불 피워서 보살펴주고 있었던 거고.
아니, 그럼 그렇다고 말을 하지 왜 얘기를 안 한 거야?
엄마가 맨날 먹고 살기 힘들다고 하니까 염룡이 데려가면 돈 더 들까봐.
그런 거였구나. 얘들아, 우리 염룡이 집에 데려가자.
정말요?
그래, 우리 다 같이 염룡이 잘 보살펴주자. 엄마가 오해해서 미안해. 우리 가족 사랑해.
너네 뭐하냐?
야, 얘들아 수고했다. 이번 놀이는 좀 감동이 있었네.
그러게, 나 좀 눈물 날 뻔했어.
나는 진짜로 울었어.
저는 조금 기분이 이상했지만 재미는 있었어요.
뽀야미 흑염룡 좋아.
나는 할 때마다 적응이 안 돼.
자, 그럼 오늘 수고비 사탕 3개씩 받고 이제 집에 가자. 다들 고생 많았어.
무슨 단기 알바야 뭐야.